먼저 우리 도의 최일선 과제라 할 수 있는 경남 최대 국책사업 진해신항 개발 관련 문답을 통해 진해신항 개발이 경남 지역에 미칠 명암을 직시하고 진해 지역 도시 부활에 너무나도 중요한 과제인 진해 지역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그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남 항만물류산업의 대도약을 위한 인재 양성 부분, 새로운 비전을 위한 지역자원시설세 도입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장님, 진해신항의 경제적 가치 및 경남 전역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해신항은 그 십사조 육천억 원을 투입해서 이천사십오 년까지 스물한 선석을 갖춘 메가포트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진해신항이 개발되면 약 사천 개의 그 신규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어, 지방세수 증대와 함께 약 오십조 원의 지역경제 생산 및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반면 진해신항 개발이 우리 대한민국과 경남 전역에 미치는 부정적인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대규모 항만 개발 사업은 어, 넓은, 넓은 면적의 어, 바다를 매립을 소관하고 있기 때문에 수질 변화로 인해서 수산자원과 어업소득 감소나 어, 어업인들의 조업구역 축소가 불가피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만 건설 운영 단계에서도 차량 소음과 통행량 증가로 인한 주민 불편이, 불편이 예상됩니다.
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진해신항의 편익은 경남 전체, 국가 전체에 미치는 반면 어, 피해는 진해에 몰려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장님, 진해신항 건설에 따른 어업인 피해 보상 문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간접보상 열한 개 수협 중에서 다섯 개 수협하고 그리고 직접 보상 여섯 건은 어, 약정을 날, 약정 날인을 완료했습니다. 나머지 여섯 개 수협도 빠른 시일 내에 마무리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신항 건설이 수십 년간 지속되는 상황에 우리 도 차원의 지속적인 피해 어업인 지원 체계가 구축, 구축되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국장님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지난 이월 십삼일에는 진해신항 착공에 맞춰서 항만 주변 지역 지원 계획을 확정해 줄 것을 해양수산부에 건의했고, 해양수산부에서는 현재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기획재정부에 협의 중에 있습니다.
국장님, 현재 진해신항 개발에 따른 인근 지역민들의 환경오염 피해에 대응과 관련하여 논의된 바가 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공사 중의 전 과정과 준공 후 오 년까지 대기질, 수질 등 열 개 항목에 대해 사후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해서 저감 효과를 확인하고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서 환경오염 피해를 최소화시키겠습니다. 오염원 배출 저감을 위해서 항만 내 하역 장비나 어, 무탄소 전기 동력으로 단계적으로 교체 중에 있고, 선박의 황함유량 관리와 저속 운항, 경유차 항만 출입 제한 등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만공사로 인해 대기오염이나 공사 중 발생하는 차량 소음이나 분진, 그리고 해충 이상 번식 등으로 인해 주민이 생활에 불편을 겪지 않도록 소안부서나 관련 기관, 관련 기관하고 적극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진해신항과 인근 지역 환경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해 지역자원시설세, 컨테이너세를 도입하는 것은 어떻게 보십니까?
모든 시도에서 컨테이너에 대한 지역자원 시설세를 비과세하는 점을 고려할 때 우리 도에서만 과세할 경우에는 비용 증가로 따른, 비용 증가에 따른 물류산업 경쟁력이 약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신중하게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남 최대 국책사업 추진에, 추진임에도 불구하고 조직과 인력이 턱없이 부도, 부족하다고 본의원은 생각하는데 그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어, 진해 신항 착공과 항만 배후단지 개발 등 그 주요 사업 진행 추이에 따라서 실질적인 대응을 위한 조직과 인력에 대해 면밀히 검토하고, 어, 면밀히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남 전체 면적 대비 경남의 개발, 개발 제한 구역은 사 점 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나 창원시 진해구로 좁혀본다면 개발 제한 구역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진해의 덕산 비행장은 지난 수십 년간 이전 욕구가 정말로 강했던 곳입니다. 특히 덕산 비행장에 의한 고도 제한, 비행 제한 구역으로 진해 중앙고등학교의 경우에는 경남 지역 일반계 고등학교 백사십팔 곳 중 유일하게 체육관이 없는 유일한 학교입니다. 진해신항 개발 등 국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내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를 위해 적극적인 자세로 임해 주실 것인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국가 안보를 위해서 필요하지만 군사작전이 미치는 영향이 적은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경우 입지 규제 개선을 통해 지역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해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사님, 어, 지역자원시설세 도입을 통해 진해신항의 환경 문제 해결과 진해신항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재원으로 활용하는 것에 대한 견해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뭐 우리가 <clears throat> 그동안에 검토를 많이 했었습니다. 올해 일월 달에 이거 지방세연구원에 이 부분에 대해서 타당성 용역을 의뢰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한번 세밀하게 분석해보고 부산시와도 한번 협의를 해서 결론을 내리는 것이 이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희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해신항 지원본부와 같은 전담부서를 신설하는 것에 대해서 도지사님의 견해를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새로운 그 조직의 신설이라든지 기존 조직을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하는 판단을 제가 했습니다. 도만 할 게 아니고 창원시와 함께 이렇게 조직을 확대해서 지원을 하는 그런 판단을 하도록 그래야겠습니다.
지사님, 진해 신항의 개발을 위해서는 덕산 비행장 이전 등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및 완화를 통한 진해 지역 도심 전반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덕산동에 있는 비행장 이전과 관련해서는 뭐 진해 지역의 우리 주민들의 오랜 숙원입니다. 지금 현재도 이 군사 목적의 그 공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규제를 받고 있는데, 이게 이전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뭐 가덕신공항도 건설이 되고 있고 또 김해공항도 군사공항으로 이렇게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이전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추진해보는 것도 뭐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산항만공사 명칭 및 항만위원 추천권 정상화에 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주도의 항만 정책에 대하여 경남 권역만큼이라도 경남 주도의 항만물류 정책의 필요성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주 뭐 꼭 그 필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항만 그 개발 면적이 우리 경남 쪽으로 이제 무게중심이 이동되고 있고, 우리 경남 진해 쪽으로 그 선석수도 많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더 노력을 하고 정치권에서도 같이 힘을 합해가지고 진해 신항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 도의 위상이라든지 권한이라든지 또 어 이런 부분을 좀 우리 경남도가 필요한 노력을 통해서 찾아오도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진해 용원동에는 그 신설고등학교로 신안고등학교가 이천이십칠 년도 개교 예정입니다. 어, 진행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칭 어, 신안고등학교는 창원시 진해구 용원동의 서른일곱 학급 구백구십육 명 규모로 이천이십칠 년 삼월 개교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설계 용역을 완료했으며 건축공사 계약을 진행 중이고 사월에는 공사를 착공할 예정입니다.
교육감님, 도내 항만물류 특성화 고등학교 설립에 대한 견해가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희들은 음, 어떤 사회 구조나 경제 구조의 변화에 어, 우리 교육도 어, 거기에 맞춰서 적극적으로 어, 그 변화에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서 방금 말씀하신 진해의 항만 물류 이 부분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검토를 했습니다만 어, 현재로서는 어, 창원에 있는 다섯 개 직업계 고등학교의 어, 학과를 재구조화하거나 또 어, 교육 과정을 좀 더 고도화하는 방법으로 창원시와 협의의 과정에서 어, 그렇게 하는 것으로 어, 결정을 했습니다만 어, 어떤 그 필요가 수요가 저희들은 어, 수시로 분석하면서 어, 지금 현재 다섯 개 학교의 학과 개편이나 어떤 교육과정 고도화로서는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는 판단이 설 때는 학교 신설까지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어, 융통성 있게 저희들은 접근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진해 지역 군사시설 보호구역과 관련해서 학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교육청과 지방자치단체의 협력에 관해서 잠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해 중앙고등학교의 사례를 저도 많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이들이 놀 수, 어, 그 운동할 수 있는 체육관이 없어서 저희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애를 썼습니다만, 어, 고도 제한에 걸려서, 어, 결국 그 실패하고 말았고, 이건 군사시설 보호지역이어서 그렇게 된 데 대해서 저희들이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고, 어, 뭐 도와 어, 의원님들께서 함께 해주셔서 이 부분을 좀 완화해 주신다면 뭐 체육관, 어, 건립 이 부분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 의원은 경남도가 이천이십오 년을 세계 최고의 상생형 항만인 진해신항 건설을 선포하는 원년이 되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도정 질의를 하였습니다.